것만으로도 그냥 간지가, 간지라는 말이 진짜
되게 무광으로 은은해요. 이 정도는 안 되나?
소재도 굉장히 좋고요. 원단도 되게 얇으면서 소재도 지금 보이, 보시다시피 좋아 보이잖아요.
어.
이 화면보다 더 좋아요. 더 좋고.
지금 다.
소재가 일단 시원하고 핏이 오버핏이에요. 박스, 박스.
너무 예뻐.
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고 되게
대박, 그쵸? 여러분 지금 가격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. 팔만 구천 원인데 오만 팔천 원 기획 특가입니다, 여러분. 지금 제가 항상 웬만하면 너무 예뻐요. 진짜 얘 딱 입어보세요. 저도 얘는 긴 바지보다 이 반바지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가디건 지금 컬러가 세 가지입니다. 어, 이거 지금요.
안에가 다 비치는 원단이에요.
비치죠? 어, 어.
그래서 한여름 내내 그냥 오늘같이 날씨 추운 날 그냥 유넥 어디서나 파는 그냥 기본 유넥이겠지 하겠지만 아까 우리 엠디가도 그랬듯이 정말 대표님 우리 티셔츠 핏은 못 따라가요.
여러분? 어. 어. 예술이야.
이렇게 박시한 티가 이렇게 핏이 자연스럽고 멋있게 나오는 게 없어요 할 정도로 진짜 정말 예쁘게 앞에도 많이 좀 살짝 좀 내리고 좀 살짝 되게 예쁘게 파였어요.
어. 응? 너무 예뻐.
엄청.
너무 예뻐요.
그래서.